생각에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걸에도 위험하거든요.
남자 여럿 설레게 하는 국밥.
내가 오늘 뭘 설레게 한 거죠? 도대체? 나는 설레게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이유를 알려줘. 내가 뭘 설레게 했는지. 나도 뭘 알아야지 내가 설레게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한 명 여기로 갔고 한 명 여기 밑에 있을 거고. 지금 만났다 둘이. 얘네 둘이 만났어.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방송의 진심이 여자. 방진녀? 방진녀 하니까 이상한데 멘트가? 여기 밑에 있다고? 왜? 굳이? 이건 누가 봐도 아웃인데? 그치? 너 딱 걸렸어. 너 기도하려고 했구나? 기도하려고 했구나? 이 간악한 녀석. 기도하려고 했구나, 이 간악한 녀석. <laughs> 여기 근데 좀 돌다가 빼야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 응. 누구 그리고 구출하러 왔거든요, 지금. 이거 맞고 뺍시다. 어쩔 수가 없다. 응. 살렸어. 저쪽으로 갔고. 이거 tunneling 해야 되는데. 왜 두 명 같이 다니는데 지금. 아우, 죽어. 아우, 얼마나 멀리 간 거야? 응? 일단 럴러바이가 죽진 않았어. 그것만으로도 다행히 여깁시다. 오, 이거를 너무너무 간악해. 레그씨, 너무 간악한데? 이게 안 오네. 아이고.
오케이. 그리고 저 이픽을 조금 그거 하러 갑시다. 과충전 한번 때리고. 어우, 안 먹어. 저기 있거든요? 제 지금 풀었고 여기 있다. 터널을 해야 돼요, 너. 어우, 이거 꼬불꼬불 거려가지고 미리 내리겠죠? 계속 고통을 줍시다. 어우, 이제 판자를 막 내리니 그냥. 신호분 됐고요, 매그. 부딪혔어 지금. 소리 났어. 오케이, Good. 막 털려내 했어요. 여기 또 해줍시다. 여기 있으니까. 저 멀리까지 갔네. 환자 많이 뺐죠 지금. 환영된 거 보시면은. 이 정도면 다시 억압 차주고. 오케이. 럴러바이가 아직 살아있어요. 그게 너무 일단 좋은 것 같고. 억압도 차줬고. 저기 기도하고 있네요. 가주시죠. 어딜 어딜 기도하려고. 응? 전구 상대로 <laughs> 너, 너 전구 상대로 기도하려는 그 사상 자체가 너는 썩었어 지금. <laughs> 어? 전구 상대로 기도를 하려고 하는 그 사상을 버리란 말이야 지금. 아주 잘못된 사상이야 그거. 이때쯤 뭐 어쩔 자살하는 것 봐라 이것들. 이제 여기를 돌릴 생각을 못하는 것 같고 숨을 것 같은데? 매그는 그래도 그나마 양심적이네. 있었구나. 있었어. <laughs> 어?
네. 발자국 이거 이 패치가 이상하게 돼갖고 어이가 없네. 저게 매그잖아. 올라가서 올라가서 잡고 있었단 얘기고. 음, 아, 못 구했네. 근데 못 구했네. 엘란 리플레이는 어딨나 도대체? 까이고 있었는데 뭐지? 지금 만나서 전기가 된 거 아닌가? 나는 그렇게 보는데. 저기 두 명. 니어 먼저 때리고. 매그는 좀 무서워하거든요. 주도권은 나한테. 일단은 전! 그러니까 스킬 체크 뚫려서 아까 그거 그거 걸렸었고, 그죠? 어? 매그 소리 아닌가? 어, 매그 소리다. 매그. 매그다, 매그. 지금, 지금 떴네요. 음. <laughs> 자, 좋은 곳에서 좋은 곳으로 내가 보내줄게. 음, 수고했어. 좋은 곳으로 보내줄게. 좋은 곳으로. 전기 메시지 들어갑니다, 고객님. 아우, 너무 좋아서 기절을 해버리셨네요. <laughs> 너무 좋으셔서 기절까지 해버리셨네. <laughs>
Just getting started.
뭐 연쇄는.
You'll pay for that.
뒷창이구나.
I'll see you dead.
지하에서 치료분이다. 널 노렸구만. 아, 이거 잡았었는데. 잡은 건데.
Poor performance indeed.
라인 켜고. 이거를 이렇게 해준다고? 이거를 이렇게 해준다고? 쟤도 치료분호.
아, 실수. 나이스. 이번 판은 확실히 웨스커라 그런지 올킬은 하겠네. 왜 애들 이제 치료 안 하고. 그치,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지. 일 번 남았고. 틀린 건가? 스킬 체크를 틀린 건가? 틀린 거 같은데. 대시피는 안 쌓였어, 근데. 여기 이제 판자가 다 없거든요. 인지는 자일 없고, 요걸 봤을 때 요로 위에 소리 들리네. 살리러 가나요? 여긴 죽었죠 뭐. 오케이, 올킬입니다. 근데 여기 얘들도 보면은 얘네들 다인큐거든요 지금. 그런데 부담 감당을 많이 안 들었어. 음. 많이 안 들었어가지고.